이십 주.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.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말씀. 기도를 통해 순종의 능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순종입니다. 즉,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순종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전 인류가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계명을 지킴으로써 그분께 대한 순종을 행동으로 나타내 보이기를 원하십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습니까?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힘을 주는 도덕적 능력을 얻을 수 있습니까? 우리는 기도를 통해 그런 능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순종의 사람은 은혜의 보좌 앞에서 담대히 구할 수 있습니다. 은혜의 보좌 앞에서 담대히 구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순종하는 사람입니다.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주저하고 간구하기를 머뭇거립니다. 순종하는 자녀는 확신과 담대함을 가지고 아버지 앞으로 나아갑니다. 순종하는 자는 두려움에서 해방되어 자유와 용기를 가집니다. 거룩한 삶을 살 때 거룩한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. 순종의 삶은 기도 생활에 큰 도움을 줍니다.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순종하는 삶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죄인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구원을 비는 기도를 드릴 때 그는 죄에 물들고 찌든 삶을 가지고 나아옵니다. 그러나 왕 같은 하나님의 자녀는 그분을 알현할 때 왕 같은 삶을 가지고 나아갑니다. 하나님께 간구하는 사람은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해야 합니다.